안녕하세요. 하보람의 리얼타임 하루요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와 함께 48일 동안 생활 밀착형 요가로 하루하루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또는 갖고 싶으신가요? 일찍 잠자리에 들기, 운동하기, 비타민 챙겨 먹기 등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하나 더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요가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좋은 습관 한 가지 더 만들러 가볼까요? 오늘의 대표 동작은 몸의 좌우 비대칭을 해소하고 집중력 향상은 물론 코어를 강화시키는 밸런싱 테이블 포즈입니다. 먼저 양손 매트 앞쪽 바닥을 짚어줍니다. 손가락 활짝 펼쳐서 어깨 아래에 손목이 오고 두 무릎도 골반 넓이 정도, 발끝을 세워서 발끝 바닥 단단하게 짚어줍니다. 손과 발은 단단하지만 그 위에서 몸은 조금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앞뒤로 좌우로 원을 그리거나 왔다 갔다 하며 어깨와 고관절도 풀어줍니다. 이제 그 상태에서 매트 한 번 더 꽉 움켜쥐고 숨 들이마시면서 척추 하나하나 풀어주듯 가슴을 들어올려 소자세, 내쉬는 숨 배꼽 안으로 끌어당겨 고양이, 소고양이 자세를 호흡과 함께 반복해줍니다. 이 자세는 매일 아침 저녁 편한 시간대에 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내쉬는 숨 꼬리뼈 조금 더 뒤꿈치 쪽으로 끌어당겨주고 마시는 숨에 몸이 움츠러들지 않게 앞쪽으로 길게 늘려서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여러분의 호흡에 맞춰서 3번 정도 더 이어갑니다. 손과 발의 체중 골고루 나눠줍니다. 마치 책상의 네 꼭지점처럼 네 지점의 힘으로 몸을 단단히 받쳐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등 최대한 둥글게 말아서 시선 배꼽 바라보고 이제 들이쉬는 숨에 천천히 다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정수리에서부터 엉덩이, 뒤꿈치까지 길게 늘려줍니다. 그 상태로 숨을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오른 뒤꿈치를 바라보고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쪽 왼 뒤꿈치 바라봅니다. 다시 마시며 돌아오고 한 번 더 이어갑니다. 내쉬며 이때 허리 아래로 처지지 않게 복부 들어올리고 마시며 제자리, 내쉬는 숨 천천히 왼쪽 뒤꿈치를 바라보고 오른 골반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밀어냅니다. 천천히 들이쉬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 번 더 테이블 자세. 한 호흡을 더 깊게 마시고 이제 내쉬는 숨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멀리 보냅니다. 이때 손바닥은 바닥에 고정시키고 거기서 발등도 바닥으로 낮춰서 상체를 아래로 깊게 숙여줍니다. 팔의 긴장도 완전히 풀고 등 허리 편안하게 내 다리 위에 올려두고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가 입으로 깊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다시 양손바닥 짚어서 상체 일으키고 발끝 세워 그대로 엉덩이 위로 들어 올려서 down dog 자세. 꼬리뼈까지 쭉 늘려주고 숨 들이쉬며 발 뒤꿈치를 번쩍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뒤꿈치 바닥으로 낮춰주고 다시 마시는 숨 뒤꿈치 길게 들어 올리고 내쉬며 발바닥 길게 늘려서 바닥. 마시는 숨에 무릎 살짝 접어 손 사이를 보고 두 다리 앞쪽으로 성큼 가지고 옵니다. 한 번 더 숨 들이쉬며 가능하면 무릎을 편 채로 필요하다면 무릎 뒤 살짝 접어서 목 뒤쪽까지 늘려주고 내쉬는 숨 상체 아래로 깊게 숙여줍니다. 천천히 숨 들이쉬며 양손을 앞쪽으로 길게 뻗어서 올라가고 내쉬며 양손 골반 옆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실 때 어깨 한 번 더 들썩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 어깨 날개뼈 뒤로 아래로 끌어당겨줍니다. 타다아사나 자세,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열 발가락을 번쩍 들어 올렸다가 체중 뒤꿈치와 발의 앞쪽에 나눠주고 이제 발가락 활짝 펼쳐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타다사나 자세에서 한 호흡을 깊게 내쉬고 숨 들이마시며 양손을 높이 들어 올립니다. 발끝에서 손끝까지 길게 늘리고 내쉬는 숨 손끝 앞쪽으로 멀리 뻗어서 상체를 깊게 숙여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손끝 멀리 밀어서 올라오고 내쉬며 타다아사나 자세 가슴 열어줍니다. 다시 들이마십니다. 발바닥에서 손끝까지 내쉬고 등을 최대한 길게 늘려서 상체 아래로 마시면서 손끝 뻗어서 두 발의 힘으로 손끝을 밀어 올려줍니다. 내쉬며 한 번 더 타다아사나 숨을 깊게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십니다. 손끝 위로 내쉬는 숨 내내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등을 펴고 이번에 내쉬는 숨에 오른발을 뒤로 멀리 보내고 상체 앞쪽으로 길게 들어 올리고 오른 엉덩이를 조금 더 앞으로 당겨오고 그 상태에 오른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왼발 위로 단단하게 상체 세워주고 오른 무릎 90도에서 조금 더 깊게 굽히고 양손 끝을 골반 옆쪽에서 손가락 활짝 펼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리고 골반 아래로 내쉬는 숨 허리가 접히지 않게 가슴을 조금 더 밀어 올려서 몸을 큰 아치를 만들어줍니다. 호흡을 이어갑니다. 턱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턱을 조금 더 안쪽으로 당겨주고 천천히 그대로 양손 아래 바닥을 짚고 왼무릎을 뒤로 가져와서 테이블 자세. 복부가 아래로 처져 있다면 배꼽 끌어당겨줍니다. 등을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양손 바닥 꽉 움켜쥡니다. 이제 거기서 천천히 왼다리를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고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오른 손끝을 앞쪽으로 뻗어줍니다. 손과 발 서로 멀리 길어질 수 있게 이때 그 사이에서 몸이 틀어지지 않게 몸은 바닥에서 평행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한 호흡을 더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손과 무릎 바닥으로 가지고 옵니다. 숨을 내쉬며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발끝 바닥 밀어서 down dog 기지개 켜듯 몸을 쭉 늘려주고 그대로 이번에는 손 사이를 보고 오른발을 앞쪽으로 성큼 가지고 옵니다. 상체 앞으로 길게 늘리면서 왼쪽 무릎 바닥에 내려놓고 상체 일으켜서 가슴을 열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실 때 허리를 뒤로 꺾지 않고 가슴을 들어 올려서 어깨 뒤쪽 조금 더 끌어당겨줍니다. 내쉬는 숨마다 무릎 조금 더 깊게 굽힐 수 있다면 왼쪽 허벅지 앞쪽을 늘려주고 한 번만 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천천히 상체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그대로 오른 무릎 뒤로 가지고 와서 양손 바닥을 꽉 움켜쥔 상태, 이번에는 오른 다리를 뒤로 뻗어주고 천천히 왼손 끝도 앞쪽으로 늘려줍니다. 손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길게 서로 멀어집니다. 허리 복부 아래로 처지지 않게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손과 무릎 제자리로 가지고 옵니다. 천천히 한 번 더 엉덩이 뒤로 밀어냈다가 골반을 높이 들어 올려서 down dog 자세. 조금씩 뒤꿈치 바닥에 닿지 않으시던 분들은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낮춰봅니다. 마시는 숨 무릎 살짝 접어 손 사이를 보고 내쉬며 두 발 다시 앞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등을 펴고 내쉬는 숨 복부가 허벅지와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 조금 전과 같이 손끝 뻗어서 올라오고 내쉬고 타다아사나. 이번에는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았다가 그대로 팔과 다리를 매트 뒤쪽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두 다리의 간격은 어깨 넓이 2배 정도를 유지하고 양손 골반을 짚어주고 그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 뒤에서 깍지를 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가슴의 앞쪽을 열고 내쉬는 숨 천천히 상체 아래로 숙여서 내려갑니다.
이때 머리가 조금 더 바닥 쪽을 향해서 손바닥은 열려 있다면 손바닥의 안쪽 주먹 쥐듯 모아줍니다. 천천히 정수리 바닥 쪽으로 가져가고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실려 있다면 발의 앞쪽으로 체중 살짝만 가지고 옵니다. 중심을 잃지 않게 허벅지 뒤쪽이 너무 많이 당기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굽혀주셔도 좋습니다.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허리 아래로 길게 척추 마디마디 늘려주고 천천히 마시면서 손이 몸을 끌어올리듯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 줍니다. 그대로 두 다리 간격 지그재그로 조금 더 넓게 벌려주고 왼쪽 발끝을 바깥쪽으로 90도 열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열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을 90도 깊게 굽혀줍니다. 다시 마시며 발로 바닥 밀어서 올라오고 내쉬며 왼무릎 90도 깊게 굽힐 때 지금 무릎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온다면 무릎 바깥쪽으로 계속해서 열어줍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발로 바닥 밀어 무릎 펴고 내쉬는 숨 무릎 90도 깊게 굽히고 숨을 들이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다리 쪽으로 가까이 기울여 어깨가 왼쪽 무릎의 안쪽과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지금 상체에 걸쳐놓지 않도록 척추를 정수리 방향으로 곧게 뻗은 상태 유지해줍니다. 왼발로 바닥을 단단히 밀어내고 숨 들이마시며 발로 바닥 밀어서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펴고 왼발 이제 안쪽으로 닫아줍니다. 반대쪽 오른발끝 바깥쪽으로 열어주고 어깨, 가슴 활짝 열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을 90도 가까이 굽혀주고 이때 무릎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다면 조금 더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왼쪽 새끼 발날까지 단단하게 마시는 숨 발로 바닥 밀어서 무릎을 펴줄 때 무릎을 아래로 누르지 않고 허벅지를 끌어올리는 힘을 느껴줍니다. 한 번 더 내쉬는 숨 무릎 깊게 마시면서 무릎 펴고 내쉬며 무릎 깊게 굽혀주고 한 번 더 마시고 가슴 열고 이번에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굽혀서 그대로 내 오른 어깨를 무릎의 안쪽으로 가져갑니다. 몸을 얹어놓는 자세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척추를 길게 앞으로 늘리고 오른쪽 고관절 안쪽과 허벅지 안쪽을 동시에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어깨 시원하게 열어주고 머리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고개 들고 있는 상태에 한 호흡 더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발로 바닥 밀어서 무릎 펴고 그대로 왼발 끝 닫고 오른발 열어서 양손 바닥을 짚고 오른다리 앞으로 가져갑니다. 두 발 주먹 하나 반 넓이, 골반 바르게 숨 들이마시며 등을 펴고 내쉬는 숨 상체를 아래로 길게 뻗어서 내려갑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손끝 멀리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양손 위로 내쉬며 손 아래로 타다아사나 자세. 매트 앞쪽에 선 상태에 그대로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두 발의 안쪽 주먹 하나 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양손 골반을 짚어주고 어깨 가슴 한 번 더 열어줍니다. 천천히 왼발의 체중을 실어옵니다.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 올리고 그대로 왼발로 바닥을 밀어주며 오른발 바닥에서 들어 올려 오른 무릎을 90도 들어 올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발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길게 늘려주고 내쉬는 숨 오른 골반이 들려있지 않게 오른 골반 아래로 끌어당겨줍니다. 한 번만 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른발 천천히 바닥으로 가지고 옵니다. 반대쪽도 이어갑니다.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오고 왼쪽 뒤꿈치 들어 올립니다. 오른 허벅지 안쪽도 중앙으로 모으는 힘을 느끼면서 왼무릎 90도 발바닥, 발등 당겨서 발 아래에 그대로 바닥이 있는 것처럼 유지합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정수리를 높이 내쉬는 숨, 몸을 조금 더 편안하게 호흡의 긴장은 풀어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왼발도 천천히 바닥으로 가지고 옵니다. 발등 발목 풀어줍니다.
이번에는 두 발의 안쪽을 완전히 모은 상태에 허벅지 안쪽 중앙으로 꽉 조여주고 한 번 더 왼발의 체중을 실어옵니다. 오른 뒤꿈치를 들어 올리고 그대로 오른 무릎 전과 같이 90도 들어 올립니다. 발바닥 아래에 바닥이 있는 것처럼 발끝 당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위로 높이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왼손을 앞쪽으로 보내고 오른손 뒤로 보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정면을 향해 양손 높이 들어 올리고 내쉬며 손과 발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균형 자세 반대쪽도 이어갑니다. 오른발 왼발과 나란히 둔 상태에서 왼쪽 발끝 세워서 이제 무릎을 들어 올리고 마시는 숨에 손끝 높이, 내쉬는 숨 천천히 오른손 앞쪽으로 왼손 뒷벽을 향해 어깨만 열리기보다 가슴을 조금 더 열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다시 한 번 더 양손 정면으로 내쉬며 발과 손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다시 매트 앞쪽에서 숨 들이마시며 손끝 높이 들어 올리고 내쉬며 양손 깊게 바닥을 향해 상체 함께 숙여줍니다. 마시면서 등을 펴고 내쉬며 그대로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고 앉아줍니다. 손가락이 뒤를 향할 수 있게 열 손가락은 활짝 펼쳐주고 두 무릎 사이 어깨 넓이로 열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가슴을 열고 척추를 길게 늘려주고 내쉬는 숨에 두 무릎을 모두 오른쪽으로 쓰러뜨려줍니다. 이때 시선은 왼쪽 바닥을 바라보고 숨 들이쉬며 다시 두 무릎 중앙으로 세워주고 내쉽니다. 무릎 왼쪽으로, 시선은 반대쪽. 다시 들이마시고 중앙, 내쉬며 한 번 더 오른쪽으로 쓰러뜨리고 시선 조금 더 멀리 왼쪽 바닥. 들이마십니다. 중앙으로 가지고 오고 내쉬고 엉덩이는 그 자리에서 오른 골반을 들어 올리고 시선 멀리 보냅니다.
마시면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상체 일으키고 두 발바닥 안쪽을 서로 마주해 줍니다. 발바닥 마주하고 무릎을 열어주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좌골이 바닥에 한쪽씩 맞닿는 걸 느껴줍니다. 그대로 무릎을 열어내는 게 조금 힘든 분들은 발을 몸에서 조금 더 앞쪽으로 이동시켜서 오늘은 골반의 안쪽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양손 발가락을 마주 잡아서 발바닥을 조금 더 천장을 향해 열어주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고 내쉬는 숨에 등을 뒤로 둥글게 말아줍니다. 턱도 쇄골 쪽으로 당겨서 목 뒤쪽까지 둥글게 길게 다시 한 번 더 마시는 숨 가슴 앞쪽으로. 이번 내쉬는 숨에는 허리 말리지 않게 천천히 등허리를 펴고 상체를 조금 더 발 가까이로 가져갑니다. 이때 팔꿈치로 정강이 허벅지를 조금 더 바깥쪽으로 열어주셔도 좋습니다. 내려가는 게 힘드신 분들은 바르게 상체를 세운 상태에 정수리 쪽으로 허리를 길게 뻗어내고 여기서 호흡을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차츰차츰 동작을 반복할 때마다 아주 조금씩 가슴을 부드럽게 머리가 아니라 가슴을 먼저 바닥 쪽으로 가져가 봅니다. 들이쉬는 숨에 그대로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주고 이제 두 다리 안쪽으로 당겨옵니다. 편안하게 앉아줍니다. 매일 30분 정도 요가하기를 세우신 분들은 오늘 했던 동작을 내일 한 번 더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습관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 자세로 3분 정도 눈을 감고 호흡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